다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회론이죠. 교회론의 교회론의 삼 번에 칠 번이죠. 삼 번에 칠 번. 교회의 이미지, 일곱 번째 이미지입니다. 교회의 이미지들 중에 여러분들 지금까지 우리가 나눴던 내용을 조금 복습을 해볼게요. 첫 번째 일 번이 뭐였습니까? 해봅시다. 하나님의 가족. 가족이죠. 네, 우리가, 우리는 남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해봅시다. 우리가 남이가, 우리는 남이 아니다 그랬어요. 우리는 식구다. 식구, 가족이다. 교회는 식구입니다. 가족이면 사실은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국 문화에서는 참 쉽지 않아요. 한국 문화는 혈육을 너무 강조하기 때문에 피가 섞였냐 안 섞였냐 이것이 그냥 하늘과 땅을 가르는 문제잖아요. 피가 한 방울이라도 섞이면 천국이고 피가 안 섞이면 지옥이에요. 그게 우리 한국 컬처이기 때문에 이게 예수님의 피가 우리가 다 섞였다 하더라도 그게 biological한 생물학적인 피가 아니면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걸 극복을 빨리 해야 되는데 우리 한국 교회는 이걸 극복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극복은 해야 됩니다. 가족이고 두 번째가 뭐였죠? 그리스도의 몸이죠. 해보자. 그리스도의 몸. 세 번째가 신부죠. 네, 그리스도의 신부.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성령의, 성령의 전이었죠? 맞죠? 다섯 번째가 뭐였죠? 하나님의 군대. 와우. 여섯 번째는? 그렇죠? 제자들의, 해봅시다. 제자들의 학교. 야, 참 좋아요. 교회라는 게 정말 위대한 겁니다. 너무너무 위대한 거예요. 여섯 가지 중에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중에서 제일 좀 그동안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서 별로 하이라이트가 안 된 게 있다면 뭘까요? 이 여섯 개 중에서 어떤 것들은 자주 들었는데 어떤 것들은 또 자주 안 들었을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주 못 들은 게 어떤 것들이었나? 군대라는 건 좀 잘 많이 못 들어보셨죠? 그래서 제가 와서 이제 군대 군대 얘기를 좀 했지만은 그전에는 군대 얘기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왔을 겁니다. 신부. 예, 신부라는 얘기도 조금 많이 안 하죠. 그런 분위기인데 어쨌든 이 여섯 개를 우리가 이해하고 오늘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그리스도를 목자로 하는 양무리예요. 양무리. 해보세요. 양무리. 자, 이 교회 이름도 양무리 교회라는 이름이 있는데 그리스도가 목자죠? 목자의 양무리. 요한복음 십 장 한번 가볼까요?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로 한번 가보죠. 육 절까지. 거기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예수님이 목자인데요. 목자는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목자는 삼 절에 보면 문지기는 그를 목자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는다. 그래서 양은 양은 그의 음성을 듣는다. 그렇죠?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이게 지금 양만의 얘기가 아니죠. 개도 개 주인의 소리를 듣잖아요. 개도 주인의 소리를 들으면은 개가 안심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만약에 주인 소리가 아니고 이상한 소리가 나면은 벌써 반응이 달라지죠. 똑같은 겁니다. 우리도 주님의 양무리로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너무너무 중요하죠? 그리스도의 진정한 양이라면은, 그리스도의 진정한 양이라면은 양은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다. 듣는다는 것은 단순한, 단순한 그 파장, 파장을 경험한다는 게 아니라 듣는다는 건 결국 따른다는 겁니다. 순종하고 따른다. 해봅시다. 순종하고 따른다.
순종하고
자, 그 다음에 사 절 보세요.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되잖아. 따라오되. 따른다는 거예요. 음성을 듣고 따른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양은 따르는 존재다는 거고요. 오 절에 보니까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한다. 타인이 오면 도망한다. 왜? 잡아 먹힐 수 있으니까. 그죠? 도둑이 오거나 삯꾼이 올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더라. 참 거시기하죠. 네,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잘 몰랐다는 거죠. 자, 선한 목자에서 십 장 칠 절, 칠 절로 십일 절까지. 구 절에 보면요. 구 절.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자, 그러니까 양들은 뭘 받는다? 그렇죠. 양은 구원을 받는다. 음성을 듣고 잘 따를 뿐 아니라 구원을 받는다. 그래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양들이 잃어버린 양이죠. 잃어버린 양을 찾는 거죠. 네, 양들이 왜 길을 잃어버립니까? 양들이 자기 고집대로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양을 키워본 분들의 경험에 의하면 양만큼 고집이 센 짐승이 없다 그러죠. 고집이 그렇게 세대요. 그리고 고집이 세가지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그냥 덜렁 누워버리고, 또 덜렁 누워버리면 또 얘는 한번 누우면은 일어, 자기 스스로 일어나지를 못한대요. 양은. 반드시 목자가 일으켜 세워줘야 된다는. 그러니까 이 양이라는 게 고집 세고 말 안 듣고 이런 본질이 상당히 뭐라 그럴까요? 죄성이 있는 짐승, 죄성이 있는 짐승에 굉장히 유사한 그런, 그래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이 죄에 대해서 죄의 용서죠. 죄의 용서를 받고 잃어버렸던 양이 되찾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되찾음, 되찾음이니까 회복이죠. 구원을 받는다는 거. 그 다음에 구원을 받고 나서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다. 꼴을 얻는다 뭐예요? 꼴을 얻는다. 꼴을 얻는 게 뭐죠? 꼴. 그렇죠. 영적인 양식이죠. 해보세요. 영적 양식. 그러니까 구원을 얻는 거는 처음 예수 믿을 때에 칭의를 받는 거고, 요거는 칭의입니다. 칭의. 아시겠죠? 칭의를 받는 거고, 꼴을 얻는 거는 영적인 양식을 매일 얻는 거니까 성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화. 요거 차이 아시겠죠? 처음 예수 믿어서 죄인이 용서함 받아 의인이라고 인정받는 거, 그게 칭의고, 칭의 받은 사람들이 매일 삶 속에서 주님께로부터 꼴을 받아가지고 먹어야 돼요, 우리가. 꼴을 얻어서 자라, 자기 건강도 유지하고 또 자라야 된단 말이에요. 어린아이로 태어난 우리가 계속 자라야 되니까 그게 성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성화를 위해서 결국 뭐가 필요하다? 꼴, 꼴이 필요하다. 이 꼴은 영적인 양식이다. 영적인 양식은 또 뭡니까? 결국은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라는 거예요. 여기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선한 목자가 온 것은 뭘 얻게 한다? 생명을 얻게 하고, 자, 생명을 얻게 하고, 생명을 얻게 한다는 게 아까 칭의 구원입니다. 그죠? 그리고 칭의를 얻을 뿐 아니라, 생명을 얻을 뿐 아니라 더 뭐예요? 더 풍성히 얻게 한다. 해봅시다. 풍성한 삶. 해봅시다. 풍성한 삶. 풍성한 삶이라는 것은 이것은 뭐예요? 뭡니까? 성화된 삶. 결국은 풍성하다는 건 뭐냐면 내적으로 충만한 삶이에요. 내적으로 충만한 삶. 그러니까 외적으로 뭐 내가 부자가 되고 이런 게 아니고 내적으로 충만한 삶이 되고, 내적 충만이죠. 그리고 이 풍성한 삶의 주인공이 되면 내적으로 내가 충만하면은 내 안에 있는 내적인 충만이 흘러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내가 내적으로 충만한 말씀으로, 성령으로, 은혜로, 기쁨으로, 감사로, 또 거룩한 성품으로 충만한 삶을 살면 그게 다른 사람에게도 선한 영향력으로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게 풍성한 삶이에요. Overflowing life예요. Overflowing life. 넘치는 삶이에요. 아시겠죠? 넘치는 삶. 네.
그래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리고 십일 절 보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가 또 뭘 하신다고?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이게 이제 주님의 대속의 죽음이죠. 자, 목자의 대속의 죽음. 양들을 위하여 죽는 거죠. 양들 대신 죽는 겁니다. 대속의 죽음. 양들을 대신해서 선한 목자는 죽는다. 참 위대한 거죠. 목자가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한판 결투를 벌이고, 사자와 한판 결투를 벌이다가 목자가 사자에게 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졌지만 이겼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패배하는 것 같았는데 결국 패배로 머물렀나요? 승리하셨나요? 다시 부활하여, 다시 부활하여 승리하셨다. 그 나르니아 연대기에도 보면은 아슬란이라는 그 예수님을 상징하는 사자가 마녀에게 죽잖아요. 마녀가 와가지고 아슬란을 막 털을 깎고 막 죽여버리잖아요. 사자의 털을 깎는 거는 수치로운 거거든요. 수치를 주면서 결국 사자를 죽여버리잖아요, 이 마녀가. 근데 다시 삼 일날 아슬란이 부활하죠. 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그림이었는데 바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끝내 어떻게 하신다? 끝내 부활하여 승리하신다. 해봅시다. 부활하여 승리하신다. 아멘이시죠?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지만 결국은 부활하여 승리하신다. 자, 십이 절로 십팔 절까지. 십이 절 삯꾼. 삯꾼은 돈만 받고 하는 거죠. 돈만 받고 양들을 보는 거니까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죠. 다른 사람 양을 그냥 돈 받고 돌보고 있는 거니까 이리가 오면은 피해버리죠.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삯꾼이 있으면은 이 양들이 망하는 겁니다. 예, 삯꾼을 만나면 안 돼요. 선한 목자를 만나야 돼요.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십사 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서로를 알죠? 네, 서로를 아는 겁니다. 안다는 것은 단순히 그냥 뭐 얼굴을 아는 정도가 아니죠. 여기서 안다는 것은 서로 간에 깊은 신뢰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목자는 양을 사랑하고 또 양은 목자를 신뢰하는 그런 관계죠. 자, 그래서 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게 안다는 건 사랑을 한다 이 말이에요. 서로를 안다는 건 서로 사랑한다. 성경에서 알았다, 성경에서 안다는 이야기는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사랑한다.
서로를 사랑하는 관계다. 그래서 목자와 양의 관계도 서로를 사랑하는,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을 사랑하고 양은 또 목자를 사랑하는 사랑의 관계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고요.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요거는 이방인들입니다. 지금 요거는요. 이 요한복음 이 context에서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믿게 된 제자들을 중심으로 한 유대인들 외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이방인 양들이죠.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그렇죠? 이방인들도 한 무리가 된다. 그래서 양무리라 그랬죠? 해봅시다. 그리스도의 양무리, 그게 교회예요. 그래서 한 무리, 한 무리. 영어로 이제 flock입니다. Flock, F L O C K, flock of sheep이라고 그러죠. Flock of sheep. 무리다, 양무리다. 십칠 절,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자, 목숨을 버려도 주님이 그 목숨을 완전히 버리는, 완전히 그 목숨이 버려지는 게 아니죠. 다시 얻는다. 부활이죠. 부활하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죄인을 위하여 죽으심은 죄인을 사랑하심이기도 하고, 예수님은 아버지를 사랑하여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아버지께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자, 목숨을 내게서 십팔 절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린다. 그렇죠? 스스로 버린다는 것은 자발적으로 대속의 죽음을 택하신다는 겁니다. 자발적으로 대속의 죽음을 택하신다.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 부활의 권세가 있다는 거고요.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이 계명을 아버지에게 받았노라 해서 아버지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들이 죄인을 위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또 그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다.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이 아버지의 계명을 따라 되었다. 그래서 목자이신 예수님은 아버지를 사랑하신다. 아버지를 사랑하시고 또 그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신다. 그걸 통해서 목자이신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보인 겁니까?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다. 해봅시다. 본을 보이신다. 그렇죠? 예수님이 본을 보이셔서 우리도 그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하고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간다. 그래서 교회가 바로 그런 공동체다. 교회는 그런 의미에서 선한 목자 되신 그리스도를 목자로 모시는 양의 무리인데, 자, 이 목자는 뭘 가지고 있나 해봅시다. 목자의 심정. 그렇죠? 목자의 심정이 있다. 목자의 심정은 뭘까요? 목자의 심정은 양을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양을 불쌍히 여기는. 양을 불쌍히 여기고 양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는 목자의 심정. 양을 긍휼히 여기는, 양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죠. 이 선한 목자에 대한 얘기가 신약에만 나옵니까? 신약에만 나오겠습니까? 구약에도 선한 목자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나오죠? 시편 이십삼 편 가봅시다. 시편 이십삼 편 너무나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은 뭐 우리가 노래로도 다 알고 있고, 그죠? 이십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네, 시편 이십삼 편 다윗의 시, 시편 중에 가장 많이 알려진 시편이죠. 이십삼 편 다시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왜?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니까요. 그죠? 하나님으로 완전히 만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과 슬픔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예수님 믿는 것으로 다 퉁쳐버린다. 그랬죠. 퉁쳐버리는 거예요. 다 퉁쳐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장애가 있어갖고 평생을 장애로 살았다 하더라도, 또 스무 살 간 넘었는데 산에 올라가서 스노보드 타다가 쓰러져가지고 휠체어를 타고 지금 이십 년 또 이상을 또 휠체어로 살았다 할지라도 다 퉁쳐버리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주와 구주로 믿어 구원 얻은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모든 걸 다 퉁쳐버릴 수 있는, 그게 내게 부족함이 없으라. 부족한 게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풀을 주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다. 풀과 물을 준다는 게 꼴이죠, 꼴. 예? 여기 꼴. 그렇죠? 다 같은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아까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는 게 바로 뭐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양이 구원을 받는다. 구원을 받고 쉴만한 물가로 꼴을 얻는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내 영혼을 소생시킨다. 영혼을 소생한다. 영혼을 소생하는 건 뭐예요? 생명을 주는 거죠. 그렇지. 생명을 주는 거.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한다. 이게 성화야, 성화. 의의 길로 풍성한 삶. 그렇죠? 네. 풍성한 삶으로 인도하신다. 풍성한 삶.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당신의 명예를 걸고, 당신의 명예를 걸고 우리를 의의 길로, 성화의 길로, 풍성한 삶으로 인도한다. Overflowing life. 자, 사 절에 보니까 양들이 고난이 없다는 걸 얘기하지 않았죠? 양들에게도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사 절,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해봅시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네, 여기 에프지에이치로 들어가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늘 함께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동행하심을 자꾸 잊어버려서 문제지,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와 늘 동행하고 계세요. 늘 함께 하셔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가도 함께 하신다니까. 암에 걸려가지고 암 수술해가지고 위장이 팔십 퍼센트 잘려가지고 막 기어다니는 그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그렇죠? 암에 삼, 사기째 암에 걸려갖고 지금 키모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도 그때도 하나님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라. 보호하신다. 이 말이에요. 보호하신다. 안전하게 지키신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원수가 달려듭니다. 오 절. 원수는 마귀 사탄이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원수들 앞에서 하나님이 내게 상을 차려주셔. 상을. 그죠? 영적인 양식을 준다 이 말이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신다. 기름이라는 건 성령이죠. 성령으로 나를 충만케 하시고 그러므로 성령으로 내 잔이 넘친다. 성령으로 overflowing 하는 라이프를 살아간다. 원수의 목전에서 마귀가 함부로 못하죠. 마귀가 우리를 두려워한다니까요. 마귀가 우리를 두려워해요. 해봅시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피하리라.
마귀가 대적, 우리가 대적하면 돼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면 피하게 돼 있고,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풍성한 양식을 주시고 기름을, 성령을 내 머리에 부으시고 그래서 내 잔이 넘친다. Overflowing 하는 라이프를 내가 살아간다. 평생의 약속이죠. 육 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 이게 뭐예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 말이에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최종적인 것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영원한 구원이죠? 영원한 구원. 아멘 하시죠? 자, 영원한 구원을 우리는 받게 된다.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된다. 새하늘과 새 땅이 하나님의 집이에요. 새하늘과 새 땅이, 천국이 하나님의 집이라니까요. 거기에 우리가 영원히 거하게 된다. 그래서 이 다윗의 요한복음 이십삼 장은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그리고 또 신약적으로 보면 선한 목자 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따르는 양무리가 바로 교회다. 교회가 양무리다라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게 일곱 번째 이미지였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강의를 다 마치고요.